일 대일 촌 고수만 오십시오 부탁합니다. 어? 뭐야? 나, 나까지? 뭐야, 나는 왜 강퇴당해? 야, 잠깐만. 전적, 그럼 분키로 가본다. 야, 이 정도는 돼야 해준다. 어, 잠깐만. 야, 뭐야! 잠깐만. 등급전 전적 이백십, 이백십 승. 야, 최소 상위 십 퍼센트거든요? 일단은, 야, 주종으로 이러면 기선제압 먼저 하고 가자. 이거 안 되겠다. 주종으로 기선제압 먼저 한번 하고 갈게요. 쫄지 마시고요. 어, 쑥 들어갈게요. 와, 야, 일곱 빼는 거 봐. 발업 됐습니다. 어, 야, 근데 왜 이렇게 잘 빼? 응? 아니, 한 마리도 안 잡혔어. 오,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자, 야, 야, 수준이 좀 약간 높아요. 야, 귀여워요. 걸레 전적으로. <laughs> 걸레 전적으로? <laughs> 어이가 없네. 야, 야, 내가 승률이 더 좋은데? 천육백삼십육 승 삼백칠십오 패가 걸레 전적임? 야, 발끈하는 거 봐라. 혹시 본인 전적 검색할 줄 모름? 뭐? 내가 너 정도 전적일 때는 백육십 승 십 패 정도 됐었고, 전적 적을수록 더 약한 애들 상대하기 쉬우니까. <laughs> 상대성 이론 모름? 상대마다 그 사람이 다 다르는데 그러면은, 어? 암튼 들어가고. 이래서 근본, 근본 없는 애들이랑 하면 안 되는 건데. <laughs> <laughs> 바로 한 방 먹여주고. 쇼부라니. 자, 봐. 이게 쇼부임? <laughs> 일단은 기선제압 좀 들어가졌다. 기선제압 좀. 홍구야, 승률도 네가 더 높아, 일반 전적. 아, 진짜? 말해 뭐하냐. 그냥 맞아라. <laughs> 너는 왜 근데 못 이기는데 입 터세요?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렇게 자신 있어? 맷지르기도 한번 막아봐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쉣. 어이씨, 왜 이렇게 생각보다 잘 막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 어허.
갑니다. 목표 위치는
어, 생각보다 잘하는데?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자, 밑밥 깔아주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지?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출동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지금 멀티도 없잖아. 근데 왜 까부냐고! 무슨 근거로 까분 거였어? 뭐 병력 조금 잡으니까 너가 이기고 막 어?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다른 거 같고 막 그랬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느껴졌다면 내가 사과할게.
이동.
너가 이긴 것처럼 오해하게 만든 내 잘못이다. 미안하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열받아 미치겠지. 다 이긴 거 이렇게 역전당하고. <laughs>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아이고, 워터파크 <laughs> 대상해버렸네. 좀 전에 파리가 앵앵 된다느니 뭐라 하지 않았나?
명령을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laughs> 말이라도 안 하면 너 그냥 오 분 컷 당하는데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줘야 되냐? 자기소개야? <laughs> 너 같은 애들 때문에. <laughs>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신박한 빌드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올인해줄 테니까 잘 막아봐. 형, 이번에는 저그다.
이번 전략은 기대해도 좋다. 자, 히드라 억지로 보여주자, 히드라. 아! 자, 히드라 먼저 지켰고요. 자, 일부 잡았다. 이러면은 포토캐논 쫄아가지고 막 받겠지? 막을 순 있고. 자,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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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와라, 나야 좋다. <laughs> 옳지, 옳지, 옳지. <laughs> 간다. 자, lurker 변태. 자, 초베스트 lurker drop이었다! 이 말이야! 아, 망했네. 어, 물론 너가. <laughs> 어때? <laughs> 초베스트 lurker drop인데. 미안한데 앞마당 넥서스는 뭘로 지킬래? 어? lurker, lurker 이 단 burrow다. 어. 마당 넥서스는 누가 지켜줌? <laughs> 아, 그래. 이렇게 약간 좀 흔들어. 야, 이런 엽기 전략을 통해가지고 상대의 뚜껑을 열려버, 열려버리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오. 자, lurker 두 겹 추가요. 이겹살 추가요. <laughs> 야, 진짜 깨버리는데? <laughs> <laughs> 엽기전략 한 번 당하니까 아주 그냥 주둥이를 열어버렸어요. 너같이 매너 없는 애들한텐 딱 좋은 거라고 유튜브에서 알려주더라고. 개념 없고 핑계만 대는 애들한테 <laughs> 열받으면 이기면 되잖아. 밑에 있는 저글링도 올라가주면서 합류시켜주면서 여기 포토캐논 부셔주면서 여기 burrow해주면서 또 열받게 다시 한번 burrow해주면서 자, 여기 한번 감싸서 때려주면서 위에서 또 때려주면서 다시 한번 숨어주면서 밑에서 때려주면서 그다음 위에서 한번 때려주면서 자, 아래에서 때려주는 척하면서 어허 다시 도망가주면서 요거 깨버려. 이거 깨버리면 다시 구하러 오겠지. 그런 사이에 포토캐논 발사. 자, 여기 다시 숨어주면서 여기 다시 심시티 못하게 숨어주면서 다시 한번 때려주면서 그다음 밑에서 올, 밑에서 올라가주면서 그 다음 또 위에서 때려주면서 <laughs> 예, 그대로 있어주면서 힘내. 그래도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좋다. 자, 얘는 또 이런 생각하겠죠? 본진 hatchery가 이렇게 많으니까 와 뭐야 얘 개초보였잖아. 또 이렇게 또 생각할 거예요. 그것까지 나는 생각한 hatchery였다. 저글링 자, 지금 할 거 없거든요. 지금 뭐 인구수도 지금 막혀가지고 살짝 <laughs> 야 근데 zealot 은근히 은근슬쩍 많이 모아줬다. 다시 뭐 다시 <laughs> 아야! 아야! 야, 일단, 야, zealot 뛴다, 야, 일단 zealot 뛴다. 자, 와라! 어, 뭐야, 이거? 오야, 깜짝 corsair 뭔데? 어느 한쪽 들어오기가 쪼까 쪼까 곤란하지, 어? 다시 숨어버려. 까꿍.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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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야, 숨어! 오! 어때? 승산이 좀 있어 보여? <laughs> 야, 멀티 먹으니까 아주 그냥, 어? 또 나대는 거 봐, 이거. 그래서 히드라 조금만, 살짝만 컨트롤 한번 살짝 보여주고, 스톰 뿌려! <laughs> 그의 살기가 여기까지 느껴진다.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근데 왜 lurker up 안 돼 있지? 너 하나 간과한 게 있어. 본진은 누가 막아주냐? 수고해라. <laughs> 낚였다. <laughs> 휴, 낚였다. 사실 lurker 안 했는데. <laughs> 어어. 어어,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야, 진정, 진정. 워워, 진정. 야야야야. 오! 야, 무서워요. 무서워요. 근데 히드라가 너무 많아요. 히드라가 너무 많아요. 히드라가 너무 많아요. 먹혀요. 먹혀요. 싸묵 싸묵. 그래도 우리 똘똘이 잘 버티고 있다. 화이팅! <laughs> 이거 핵폭탄 갑니다. 핵폭탄. 그냥 떨어지면 어디든지. 자, 핵 이상의 효과를. 자, 그래서 또 시간 벌어줘. 아이, 쏴봐. 쏴. 스톰이나 쏴. 스톰이나 쏴. 당신의 본진은 편안하신가요? <laughs> 야야야, 야야야, 스톰 뿌린다, 스톰 뿌린다, 스톰 다 피해. 여기도 내려. <laughs> <laughs> 와. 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학익진이라. 학익진이라. 스톰 잘 안 맞아. 학익진이라고. <laughs> 잘 막으셨어요. 하지만 당신의 중요 건물 안전하신가요? <laughs> 울트라입니다. 이번에는 울트라. 그냥 <laughs> 에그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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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그쇼. 테크 트리 건물 다시 올라갔을 거거든? 이거 던져줘. 자, 타, 야타. 야타족 등장. 자, 당신의 테크 트리 안전하신가요? <laughs> Templar 못 뽑아요. <laughs> 다시 처음부터 지어, 임마! 아, 다 죽었네. 아, 낚이나? 티티. 때려주면서. 아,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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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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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버려. 어. 명절 전 소고기 챙기셨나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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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트라 내려! 울트라 내려! 울트라 내려! 야! 야! 무겁, 무겁, 얌얌. 아, 야라이 마세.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제발, 고수랑 하고 싶다. 제발. <laughs> <laughs> 그럴 줄 알고 여건, 다른 여건 하나 준비했습니다. 전적 좋은 친구들이랑만 하니까 어, 전적 좋은 게 여건으로 전적 보고 비교 말씀 좀요. 사십사 승. <laughs> 어, 봐봐, 바로, 바로, 바로. 어허, 어허, 야, 야, 이 턴 나갔는데, 야, 이거 욕 박는 거 봐라. 호호.